안녕하세요, KuhyuniTV 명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리뷰 영상을 좀 올리려고 그래요. 그동안 양육하느라. 그래서 오늘 가져온 리뷰 제품은요, 바로 아이두젠의 a10 max 플러스 베스티블 요 세트입니다. 먼저 이 텐트를 설치하는 영상을 좀 보시죠. 제가 좀 고생은 했는데 잘 찍혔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
고생합니다. 고생합니다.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폴대에다가 이렇게 줄을, 스트링을 좀 묶어서 지지를 할 겁니다. 이게 확실히 육각 텐트이기도 하고 auto 텐트이다 보니까는 바람이 약하긴 하네요. 바람 엄청 불 때 솔직히 치기가 좀 힘들어요. 루프까지 대충 씌웠는데 이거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 모양이 안 나와. 그래도 뭐 비바람은 막을 수 있겠죠. 일단은 안쪽에 베스티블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로 씌웠어요. 대충 베스티블 완성. Up, down. Down에는 두꺼운 거를 끼시고요. Up에는 상대적으로 얇은 폴딩이 하나가 있어요. 요거를 여기 안에다 넣어서 반대쪽으로 걸어주시면 됩니다. 요 루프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구분이 되어 있어요. 요 두 개 빨간 색깔로 된 부분, 바닥을 보시면 역시 이렇게 빨간 부분이 돼 있어요. 그거를 색깔에 맞춰서 껴주시면 되는데, 제가 이제 헤맸던 게 이 슬라이딩 폴대를 같은 경우에는 요 윗부분은 얇고 윗부분은 아랫부분은 두꺼워요. 여기다가 거니까 계속 날아가더라고요. 여기다가 거시면 안 되고요. 반드시 여기다가, 요게 이제 거실 때 좀 빡빡하거든요. 힘으로 꽉 누르시면 딱 걸립니다. 그럼 고정이 되고요. 여기다가 거시는 것이 팁이고요.
영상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 텐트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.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캠핑을 가다 보면은 저도 그렇지만은 많은 분들이 텐트 치다가 하루가 다 가요. 그러니까 진짜 뭐 10분, 20분 내에 딱 치는 게 아니고 기본 30분, 1시간, 2시간 이렇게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 하루 다 가기도 하고 힘이 다 빠져요. 정말 힘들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캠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도 요거를 좋은 막 이제 어떤 열정적인 마음으로 텐트를 사놓고 몇 번 쓰다가 아 힘들어서 못 가겠어, 텐트 쳤던 생각만 하면 아 나 못 갈 것 같아, 그래 이렇게 해서 다시 다 팔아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아이두젠 a10 max 베스티블을 선택을 했는데요. 일단은 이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은 신속성과 설치의 용이성입니다. 딱딱딱 펴가지고 슬라이딩 풀 때만 쭉 올려주면 끝! 게다가 이 텐트 같은 경우에는 차박 플러스 자립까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. 사실 차박으로 뭐 꼬리 텐트 이런 것들을 많이 이용하시게 되는데, 꼬리 텐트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실 같은 그 공간이 없잖아요. 없다 보니까는 저는 이제 전실을 갖고 싶었어요. 뭐 바람이 불거나 지금처럼 오늘같이 바람이 불거나 아니면은 뭔가 이제 안에서 뭐 모래가 날린다거나 춥거나 이런 경우에도 뭐 따뜻하게, 아니면은 비나 바람이나 이런 것들을 막으면서 좀 편하게 밥도 먹고 싶고 편하게 쉬고 싶은 그런 것들 욕심이 좀 있었는데, 그렇게 찾다 보니까 꼬리 텐트는 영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작년에 출시한 요 아이두젠의 a10 맥스 그리고 베스티블 요 텐트를 알게 되었습니다. 전실이 있어서 안에서 뭐 요리라든지 이런 침실 기능도 같이 수행을 하기 때문에 침실이나 아니면은 요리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이 되기도 하고, 또 텐트가 크기 때문에 자립도 가능하면서 피크닉용으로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사이즈도 3m 80, 3m 80의 이제 넓은 어떤 공간을 가지고 있고, 이 베스티블까지 연결을 하게 된다면 그 활용도는 더 커질 수가 있겠죠. 또 앞으로 이제 제가 아이를 또 키우고 있다 보니까는 아이가 좀 더 크면 같이 이제 캠핑을 같이 다닐 생각인데, 아이들은 아무래도 입식보다는 좌식이 좀 더 안전성 면이라든지 좀 생활하는 면에서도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서 좌식용 텐트를 좀 찾고 있었는데, 이 아이두젠 a10 max, 이 아이두젠 a10 max 같은 경우에는 좌식용 러그까지도 같이 팔아요. 육각에 맞게끔 딱딱 맞게끔 이제 러그를 제작을 해서 좌식으로 사용하게 된다면 아이들한테도 좋을 거고, 위험성이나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제거가 될 거고요. 그럼 이 텐트가 장점만 있는가? 아닙니다. 물론 단점도 있는데요. 일단은 색상이 다양하지 않다는 점, 그리고 a10 max와 그 다음에 베스티블까지 연결을 하게 되면은 약 6m 정도가 이제 공간이 나오게 되는데요. 만약 차와 연결하여 사용한다고 하시면은 약 10m까지도 늘어날 수가 있어요. 근데 auto 캠핑장이라든지 일반 캠핑장에서는 약 10m라는 그런 길이를 확보하기가 쉬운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캠핑장 찾기가 좀 어렵다라는 점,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무겁습니다.
16kg 정도 되고요. 베스티블을 뺀 그런 무게가 벌써 16kg가 돼요. 그래서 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들고 나르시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사이즈까지 길어가지고 웬만한 SUV 트렁크에 가로로 들어가는 게 좀 어려워요. 거의 저도 뭐 가로로는 억지로 넣을 수는 있긴 하지만은 공간 활용적인 측면에서 더 짐을 많이 실어야 되기 때문에 좌석 하나를 폴딩한 상태에서 세로로 해서 싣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점을 업고서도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넓다라는 점과 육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죽어있는 공간이 없다라는 점이에요. 그래서 짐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들도 효율적으로 공간 배치를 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roof fly. Roof fly에 이제 우레탄창 기본적으로 내장돼서 나오는데요. 만약에 우중 캠핑을 좀 즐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좀 이렇게 오픈을 해가지고 바깥에서 비가 내리는 모습을 이제 우레탄 창을 통해서 감상하실 수 있다는 게 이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제부터 저도 이제 이 텐트를 이제 앞으로 사용할 거예요. 계속 사용할 건데 사용하면서 뭐 좀 힘든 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발견이 될 것이지만은 저는 지금 만족스러운 선택을 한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공간이 굉장히 넓다라는 거, 베스티블까지 연결하니까는 뭐 충분히 세 가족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, 아이두젠 a10 max 요 텐트와 같이 캠핑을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 KuhyuniTV 명쿠였습니다. 안녕.